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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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뭐 어떻게 해야 가는데? <laughs> 씨. 야, 이거 타고 가다간 총 다 맞아 죽겠다, 야. <laughs> 이게 뭐야. 이거 이거 타고 가다가 총 다 맞아 죽겠어. 너무 느리잖아. 사람이 많을수록 빠른가 봐. 노를 한 자리당 한 사람씩 줘야 돼.
가자. 에, 에, 이거 W W W W W.
가자.
아, 다 같이 눌러야 돼?
총 넣어, 총 넣어야 돼. 총, 아니, 아니, 총 넣어야 돼. 총 넣으라고.
얘들아 W, 어, W 눌러.
아,
가자.
한 명
하나.
어, 누구 하나 지금 손이 안 움직이는데.
그냥 총 넣으라니까? 네야.
나 왜 안 움직여?
총 넣어, 총 넣어.
총을 넣으라고.
X X
총을 넣어.
X, X.
X X
나 분명 X 눌렀는데?
X.
어, 옳지.
그치. 밀어, 밀어. W W W
왔다.
아, 근데 사람이 많으면 더 빨리
가자.
W W.
가? 배가?
어, 더 빨리 간대.
모르겠는데? 아, 그래?
응.
와, 야, 개빠르다.
한 명이 총 들고 있으면 그냥 죽는 거야?
W W.
개빠른데?
그치, 그치. 죽어야지 그냥.
와, 개빠른데?
옳지, 옳지, 옳지.
야, 올라가자, 이제. 야, 여기, 여기까지 가자.
아이고 난.
그래, 가자야, 가자야, 가자. 아니, 여기를 못 건너간다니까? 아니, 건너갈 수가 있어?
아이, 갈 수 있겠지.
어, 차, 차. 다리 건넌다, 차.
어.
아니, 못 건너갈 텐데 이거?
괜찮아, 우리 못 봤어.
아, 근데 이거 힘 있으면 가려나? 이렇게 저어보자.
어, 많이 조용한가 보다.
나 다 같이 도, 하면, 다 같이 하니까 빨리 가네.
가보자. W W.
한 명이라, 아, 한
음.
아, 얘들아.
명이라도 놓고 있으면 느려.
아, 너 그러니까 느려 이거.
이거 지나갈 수 있을까?
아, 빨리 W W W W.
오, 지나간다.
짜! <laughs>
우와.
좋아, 얘들아,
우와.
좋아?
좋아.
좋아, 이렇게 가는 거야?
이거야.
<laughs>
가는 거야? 아, 진짜 반반이네. 아,
야, 저 총성과 저 어 보급이다.
야, 또 반반이야, 이거?
저기서 싸우나
아 반반 짱 많은데?
야, 이거 그러면은
보네.
아.
동선 저쪽이니까.
야, 야, 이번에 근데, 얘들아, 근데 이번에
어,
진짜 여기야.
어.
일로 와. 따라와봐.